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아동 사이즈로 플레어 스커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패턴부터 그려볼게요. 먼저 직각으로 선을 두 개 그려주시고요. 치마 길이를 정해주세요. 저는 삼십 센티미터로 정해줄게요. 엉덩이 길이를 체크해주세요. 엉덩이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로 정해줄게요. 그런 다음에 허리 사이즈는 사분의 더블유 플러스 여유분 팔 센티미터를 줄게요. 엉덩이도 마찬가지로 엉덩이 둘레도 사분의 H 플러스 팔 센티미터 여유 줘서 체크해주세요. 그런 다음 허리선이랑 엉덩이선 연결해서 밑단까지 쭉 이어주세요. 그런 다음 허리선을 사 등분해서 아래로 선을 그어주십시오. 아래로 선을 그어주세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 되고요. 사 등분한 선은 가위로 잘라주겠습니다. 여기는 골선으로 재단을 할 거예요. 허리선은 붙이고 엉덩이 라인을 벌려서 플레어 스커트 패턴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요. 삼백육십 도 플레어 스커트를 만들려면 직각으로 선을 그려서 그 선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벌려주시면 돼요. 치마를. 이렇게 하면 삼백육십 도 플레어 스커트가 되는 거고요. 저는 원단이 저는 두꺼워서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만들면 이제 너무 치마가 무겁더라고요. 그래서 백팔십 도 플레어 스커트를 만들어 줄 거고요. 그러면 삼백육십 도에서 반을 갈르면 백팔십 도가 돼요. 요 선에 맞춰서 치마를 벌려줄게요. 일 번부터 차례로 밑단을 동일하게 좀 벌려주세요. 아랫단이 약 육 센티미터 정도 벌어지게 맞춰주시고요. 스티커로, 스카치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아래선이랑 허리선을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주세요. 여기도 각진 부분을 둥글려서 곡선으로 처리를 해주세요. 완성선을 다 그렸으면 패턴을 띄워주세요. 그런 다음에 저는 주머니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가로로 삼 센티미터, 세로로 십 센티미터 표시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삼 센티미터 점이랑 십 센티미터 점이랑 자연스럽게 곡선으로 연결을 해주세요. 실제로 그릴 때는 곡자를 이용해 주세요. 곡자나 S모드자를 이용해 주세요. 주머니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 정도 할게요. 그 다음에 가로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체크해 주세요. 네, 여기 표시점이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해서 흐리게 선을 직각으로 그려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살짝 곡선으로 둥글려주세요. 여기는 중심선은 골선으로 재단을 하고 중심선 골선에 맞춰서 식서 방향 여기는 맞춰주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기 가운데 부분은 정바이어스 방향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가해 쪽이 바이어스 방향으로 재단이 되기 때문에 좀 약간 늘어날 수 있어서 일 센티미터 정도 깎아줄게요. 또 곡자로 자연스럽게 연결을 시켜주세요. 앞판은 좀 이렇게 재단을 하셔야 되고, 이렇게 앞판이 이렇게 골선으로 한 장 재단해 주시면 되고요. 뒷판은 이렇게 주머니 여기 자르지 말고 전체로 골선으로 한 장 재단해 주시면 돼요. 빨간 선은 주머니를 종이 위에 대고 복사를 해줘야 돼요. 이게 실제 사이즈로 복사해 준 거거든요. 이렇게 종이에 대면은 선이 다 보여요. 그래서 복사를 해주세요.
일 센티미터 아래에도 선을 하나 그려주세요. 왜냐하면은 앞에 주머니는 여기 부분은 안감으로, 아, 여기 부분은 겉감으로 재단할 거고 여기는 안감으로 재단할 거라서 따로따로 주머니를 재단을 할 거거든요. 요렇게 겉감으로 하나, 요렇게 안감으로 해서 여기랑 여기를 붙여줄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선이랑 여기 선이랑 표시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접어가지고 가위밥을 넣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가위밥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치마도 이거 그냥 한 장을 재단해서 여기 라인을 구멍을 뚫어줘가지고 뒷면은 그대로 재단하고 앞면은 여기 이렇게 구멍을 뚫어줘서 여기 라인 그려가지고 재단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치마랑 주머니 패턴을 그려주시고 왕선선대로 잘라주시면 되고요. 허리선은 주름을 살짝 넣어준 다음에 그 길이만큼 허리를 재단을 해줄 거예요. 고무줄은 저는 두 개를 넣을 거라서, 어, 넓이는 팔 센티미터 정도, 접었을 때는 사 센티미터 정도, 시작까지 포함해서 십 센티미터로 줄 거고, 길이는 치마 허리선 주름 넣은 다음에 결정해서 재단을 할게요. 이제는 패턴을 실제 사이즈로 그려서 재단을 해볼게요.